엘사 언니, 엘사 언니, 언니 꿈은 뭐야? 응, 난 말이지. 이 세상 땅끝까지 예수님의 이름이 전해지면 좋겠어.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을 모두 알면 좋겠어. 그 일에 내가 쓰여지는 게 내 꿈이란다. 그렇구나. 안나, 너 꿈은 뭐야? 응, 언니, 난 말이지. 음, 아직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훌륭한 사람이 되고 싶어. 훌륭한 사람이 돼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거야. 그래, 안나. 하나님께서 너의 꿈을 찾게 해주실 거야. 유치부 어린이들, 우리 이 시간에는 콩콩콩콩 쿵쿵쿵쿵 꿈이 뛰고 있어요. 찬양을 함께 배워봐요. 그래요. 그 찬양을 배우면서 우리 하나님이 주신 꿈을 알아가요. 그래, 좋아요.
콩콩콩콩 뛰고 있어요. 나의 작은 꿈이 뛰고 있어요. 쿵쿵쿵쿵 뛰고 있어요. 하나님의 큰 꿈도 뛰고 있어요. 하나님 내게 보여주신 꿈, 함께하고 이뤄준다 약속하신 꿈, 두렵고 떨려도 믿음으로 나아갈래요. 콩콩콩콩 뛰고 있어요. 나의 작은 꿈이 뛰고 있어요. 쿵쿵쿵쿵 뛰고 있어요. 하나님의 큰 꿈도 뛰고 있어요. 하나님 내게 보여주신 꿈, 함께하고 이뤄준다 약속하신 꿈, 두렵고 떨려도 믿음으로 나아갈래요. 콩콩콩콩 뛰고 있어요. 나의 작은 꿈이 뛰고 있어요. 쿵쿵쿵쿵 뛰고 있어요. 하나님의 큰 꿈도 뛰고 있어요. 하나님 내게 보여주신 꿈, 함께하고 이뤄준다 약속하신 꿈 두렵고 떨려도 믿음으로 나아갈래요. 콩콩콩콩 뛰고 있어요. 나의 작은 꿈이 뛰고 있어요. 쿵쿵쿵쿵 뛰고 있어요. 하나님의 큰 꿈도 뛰고 있어요. 하나님 내게 보여주신 꿈, 함께하고 이뤄준다 약속하신 꿈, 두렵고 떨려도 믿음으로 나아갈래요.